여보세요?
고모님, 저 서영이에요. 안녕하셨어요?
누구? 서영이? 아니 너 파리인지 어딘지 가지 않았냐? 아, 네가 어떻게...
일이 있어서 잠깐 귀국했어요. 잘 지내세요?
아니 네가 웬일로 전화를 했니? 우리 그런 사이 아닌 것 같은데.
고모님이 뵙고 싶어서요.
네가 왜 나를 보고 싶어?
제가 잘못한 게 너무 많아서 그런가 봐요. 꼭 뵙고 싶고 용서를 빌고 싶고 그래요. 만나 뵙게 해주세요, 고모님. 고모님 만나 뵙고 싶어요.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고모님. 저한테 끝까지 잘해주셨는데 제가 무례하게 행동했던 거 용서해주세요. 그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 정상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미수가 밀쳐서 유산된 거 아니고 거기다 중절수술 예약까지 해놓고 엉뚱한 소리 했던 거 내가 알고 너한테 정을 뗐다.
이해 좀 해주세요. 제가 얼마나 마음이 상했으면 그런 짓까지 할 수 있었는지. 영미 씨가 저한테 심하게 대하는 이유가 미수 씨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랬어요. 죄송해요. 용서해주세요. 제가 귀국하면 제일 먼저 고모님을 뵙고 싶었어요. 고모님 생각 많이 했어요.
그래서 넌 이제 아주 온 거냐?
아니요. 개교 50주년 행사가 있어서 잠깐 나왔어요.
그럼 또 가겠구나.
네. 영민 씨 만났어요.
영민이를 만났어?
네. 우연이요. 고모님, 영민 씨 왜 미수 씨랑 결혼 안 했어요? 왜 그렇게 됐어요?
복잡한 일이 좀 있었다. 다 지나간 일 얘기하고 싶지 않다. 뭐 어디엔가 짝이 있겠지. 넌 어떻게 됐니? 결혼했니?
아니요. 생각해 본 적 없어요.
미수 한복 벗으니까 아주 편안해 보이는구나.
한복 입고 있는 게 이쁘다고 하셨잖아요.
아, 이쁘긴 했죠. 그냥 좀 불편해 보이긴 했어요. 세아가, 넌 뭘 입어도 다 이뻐.
감사합니다.
미순 좋겠다.
아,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는데 당연한 거 아니냐? <laughs>
현우야, 네 아버지 너무 달라지시는 것 같지 않니? 평소에는 말씀도 없으시던 양반이 혼자 말씀 다 하시고 농담까지 하시고.
응? 너무 재신이 없어 보이나?
아니요, 아버지.
<laughs>
너무 즐거워요.
예, 영민아, 너 서영이 만났다면서?
고모가 어떻게...
아, 전화가 와서 만났어. 아니, 나도 정이 떨어져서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 하도 만나고 싶다고 해서 나갔더니 애가 좀 달라진 것 같더라.
서영이 얘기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요.
네가 왜 미수랑 결혼 못했는지 궁금한가 보더라. 얘기 안 했다.
저 일해야 돼, 고모.
다시 간다 그러지?
네.
무슨 설거지를 그렇게 오래 하냐? 내일부터는 내가 같이 해야겠다.
현우야,
어.
오늘.